죽은 영혼들한텐데 잘 보살펴 주셨네요. 네, 아주 잘하셨어요.
니놈들이 그걸 망친 기라. 내 죽어가는 사람들을 니놈들이 욕했는지 내 모를 것 같나, 이 호로 새끼들아. 이 천하의 못된 놈들아. 시체 팔아가 장사하고 돈 안 되면 태워버리고 그도 아까우면 그냥 갈아써 버리는 이 천하의 호로 새끼들아. 니들 인간이가, 니들 사람 새끼가!
내가 죽였다고! 이러니까 실적이니까 끝까지 하면 안 되니까 내가 죽였다고! 아니, 죽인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. 저는 그저 그들이 죽는 걸 도와줬을 뿐입니다. 스스로 선택한 죽음 아닙니까? 죽음이 그 자체로 가치가 있습니까? 죽음은 우리에게 모두 찾아오는 숙명 같은 거 아닙니까?
우리에게 엄청난 성과금과 수익료를 배달해주는 바로 그 조항이라고요. 다 늙은 노인들 시체를 갖다 어디다 쓰냐고요? 이거 모르시는 말씀. 인간의 시체는 말이죠, 버릴 데가 하나도 없답니다. 해부용, 실험용, 생체 반응 확인 등 안 쓸 데가 없다고요. 그러다가요, 진짜 간혹 가다가 깔끔한 콩팥이라도 하나 건지는 날에는.